오케이. 오, 아이고, 여러 개. 오, 또, 오, 오케이, 걸었다. 그렇지. 오케이, 걸었어. 오케이, 걸었어. 오케이, 걸었어. 오, 오케이, 오.
야, 저렇게 높이 뛰는 거 내가 이게 감당이 되나, 이거.
송어가 아니.
와. 미쳤어. Nice, nice, nice.
어, 이거 다 들었다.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우와, 크다.
와. 와, 이러니까, 이런 애들이 바늘 처리하니까 이게 되냐고. 내가. 와,
와,
여기, 여기 송어 대왕 잡았어요, 송어 대왕. 와. 어. 어, 그렇게, 예, 좀 풀어줄게, 풀어줄게. 어. 송어, 송어 대왕. 그렇지, 그렇지. 예, 크랑크 한 방 있죠. 크랑크 한 방 있죠. 크랑크 한 방 있죠. 크랑크 한 방 있지. 와, 진짜 크다.
와, 힘 진짜 세다.
응.
와, 힘, 힘도 좋고.
여, 여기 내가 봤을 때 여기 끝판왕, 끝판왕. 진짜. 이거보다 큰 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진짜. 와, 끝판왕, 끝판왕. 역시 크랑크 한 방 있죠, 한 방 있지. 어. 야, 끝판왕이지 않을까. 와.
와, 안 나오네.
한 손만 당깁시다, 거기. 그죠? 아. 와, 송어 끝판왕 나왔습니다. 끝판왕, 진짜. 진짜 끝판왕. <laughs> 진짜 크다. 어. 오케이. 빨리, 빨리. 저 아가미에 튕겨. 어? 야, 지금 끝에 안 들어가겠다, 안 들어가겠다. 와. 어. 아, 팔 아파요, 팔 아파. 와.
왜 크지?
진짜 크다. 이제 일로 올라오자, 이제. 일로 올라오자. 이제 올라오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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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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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 야, 야, 너무 크다, 너무 커. 어, 이거 안 좋아. 뜰채 안 들어가겠는데, 이거. 와, 빠졌다, 빠졌다. 뜰채 안 들어가. 뜰채 안 들어가. 아, 아, 바로. 아. 역시 내 이야기가 한 방 해줄 것 같더라고요, 지금. 송어 크랭크인데. 아, 뜰채 안 들어가요, 진짜로. 어, 저기 빠진 게 잘 된 거야, 지금. 뜰채 안 들어가요. 뜰채가 지금 진짜 이만한 사이즈인데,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와. 아, 팔이야. 지금 저는 이제, 지금, 저는 합사, 합사 영 점 팔오 쓰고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합사든 카본이든 써도 돼요. 지금은, 지금 시기에는. 지금 시기에는 합사든 뭐 카본이든 써도 되는데, 이제 송어가 한겨울에 잘 나온단 말이에요. 한겨울에는 무조건 모노라인 쓰는 거 추천드리고, 육에서 팔 파운드는 되죠, 되죠. 되는데, 되는데 이제 지금 이런 송어, 송어용 이런 게 전부 다 일 점 일 그램부터 뭐 일 점 오 그램, 이 그램, 삼 그램, 뭐 오 그램까지. 그죠? 일단 이런 거를 스트레스, 스트레스 없이 날리려면 뭐 울트라 라이트도 그렇고 라인도 가벼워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냥 뭐 교과서적으로 육에서 팔 파운드 쓰, 쓰면 되는데 이제 이런 거 날릴 때, 그죠? 더 시원하게 날리고 싶지 않아요? 송어 할 때? 그러면은 사 파운드 쓰는 게 그래도 이제 교과서적으로 사 파운드가 딱 적당합니다. 그 삼 파운드까지도 써도 되고. 음, 그렇죠. 라인도, 라인이 굵고, 굵고 딱딱하고 뭐 두꺼우면, 그죠? 작은 거 던지기가 아무래도 어렵겠는데, 작은 거, 작고 가벼운 거 던지려니까 라인도 가늘어지고 가벼워지면 당연히 더 잘 날아가겠죠? 그냥 딱 상식적으로, 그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지금 두 분님이 송어, 송어 낚시만을 생각했다. 송어 낚시만을 이것만 보고 송어 낚시해야겠다만을 생각했다 그러면은 무조건 사 파운드 밑으로 가는 게 맞고, 음, 나는 송어도 하면서 그걸로 배스도 하겠다 하면 뭐 한 육 파운드 가도 괜찮습니다. 근데 진짜 딱 송어에 적당한 거는 사 파운드가, 어, 사 파운드 딱 좋아요. 와. 지금 쓰고 있는 건 크랑크베이트입니다. 송어용 아주 작은, 작고 가벼운 거예요. 베이트가 들어오는데 <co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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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졌다, 빠졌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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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Nice. 아, 드랙 너무, 너무 풀었다. Nice. Nice, nice. 아, 사이즈 죽어요. 사이즈 지금 또. 이것도. Nice. 아, 사이즈 지금, 지금. 안 올라, 안 올라. 어, 조금, 조금 더 잠겨. 아, 씨. 어. 얼, 얼굴 안 보여줌. 얼굴 안 보여줌. 와, 이 크랑크가, 그죠? 진짜 크게 한, 크게 한 번씩 해주네. 어. 와. 와. 쩔어, 쩔어요. 와. 미쳤다, 미쳤어. 어. 와.
와, 큰 것, 이거 큰 것 같은데요?
더 커?
네.
어. 와. 야, 아까 거만 생각하고.
아니, 아까 비슷한데?
와. 뛰는 거 봐. 작아, 작아.
어, 아니, 아까 더 작은데?
어, 아까 거보다 작아.
이거, 씨.
어. 야, 저, 빠질 뻔했다, 빠질 뻔했어.
아니야.
그지?
어.
아. <laughs> Nice, nice. 와. 손맛 죽습니다, 진짜. 와. 아. 아. 아, 오늘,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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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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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금방 빼줄게, 금방 빼줄게, 금방 빼줄게, 금방 빼줄게. 와. Nice하네요. 지금, 아까 거는, 아까 건 얘보다 훨씬 컸어요. 더 컸어, 진짜. 되게 많이 컸어요. 아, 이거는, 이거는 아까 거에 비하면 작은 거예요, 진짜로. 자, 두 마리째 송어 나오고 있습니다. 크랑크베이트 치웠네요.
힘이 왜 이렇게 없지?
와, 와, 힘, 힘 맞죠? 힘 오짐. 오짐, 지림. 아, 아이고. 아.
어머. 좋다, 좋아. 비님 안녕하세요. 자, 다시 크랑크. 이 wobbling이 아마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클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크랑크 떠는 거 있잖아요. 그런, 그 떠는 반경이 가장 클 거예요. 그리고 제일 무거워요. 오 그램인가 그래요. 오 그램? 사 점 몇 그램, 아마 사, 사 그램 후반대 오 그램. 그 비거리가 상당하죠. 아, 근데 지금 바, 이거 바이트가 세 번이나 들어왔는데. Nice, nice, nice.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빠졌어, 빠졌어. 이거 왜, 왜 자꾸 빠져? 이게 지금 네 번째 빠지는 건데? 아, 씨. 네 번째 빠지는데요, 지금? 야, 근데 이거 오늘, 오늘 이거 히트다. 에? 오늘 이거, 이거 히트예요, 오늘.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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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응 진짜 좋네. 진짜 히트다, 이거. 오늘 요 크랑크 정말 히트입니다. 막 활성도 엄청 좋을 때 쓰려고 그런 용도에 약간 크고 뚱뚱한 애거든요. 아, 근데 오늘, 오늘 이거 반응 정말 좋네. 잡자마자 드래기 풀렸는데 <laughs> 라인이 늘어졌대요, 우리 사비님이. 또, 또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비님 또, 또 시작됐다. 사비님 저렇게 해서 저한테 몇 번 혼났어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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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 좋다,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 좀, 한, 한 칸 더 풀을게요. 네. 지금 힘이 좋아서 치고 나가면, 그죠? 괜히 무리를 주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지금 이 드래그과 그 다음 드래그의 중간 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이거는 약간 너무 풀린 느낌이고, 다음 건 또 너무 쪼는 느낌이고. 와, 이거 오늘, 오늘 반응 끝난다, 이거, 이 크랭크 진짜. 아, 이거 봐. 이 지금 애매, 애매한, 애매한 드래그이야. 이색 이러면 진짜 아쉬워요. 야, 아, 진짜 팔 아프다, 진짜. 와, 이거 오늘 반응 끝난다, 진짜. 랜딩님 어제, 어제 새벽 세 시까지 붕어 낚시했거든요. 사십 센티미터 하나 잡았습니다. 사십 센티미터급. 이러니까 우리 증, 증재현님이, 어? 기권패 한 거 아닙니까? 와. 아, 빵 좋다. <laughs> 안 되겠지, 도저히.
네, 도저히 안 되겠어요, 형님.
어.
아니, 근데 돈 내야 되는데, 카드 안 된다 해갖고, 아.
어. 카드 안 된대? 네, 내가 내줄게. 응.
제가, 네, 오늘 계좌이체 드릴게요.
형이 하루에 이만 원씩 버는데, 이만 원 내줄게.
제가 오늘 드릴게요, 형님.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 옆에, 나, 어, 낚시꾼이.
아, 여기서 계속 나오는데.
낚시꾼이 옆에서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있나. 맞나요?
됐니? 아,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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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 얘 바닥 타면 안 돼요. 이런데 바닥에 닿아도 애들이 몸에 화상을 입거든요. 음, 절대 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 절대 손으로 만지면 안 되고, 웬만하면 그냥 물속에서 제일 그 바늘 빼기로 폭 치는 게 제일 낫고, 음, 실리콘 틀째 꼭 써줘야 되고. 이게 이제 송어가, 송어가 냉수어종이라 우리 몸 온도랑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리콘, 실리콘 재질로 된 그런 뜰채를 써줘야 돼요. 지금 드디어 얘가, 아, 오늘 <clears throat> 아침에 계속 이거 썼거든요. <clears throat> 네. 진짜, 그죠? 어, 이거 활, 이게 그, 뭐야, 어, 반응 너무 좋아요, 지금. 최고예요, 최고. 자, 또 해봅시다, 일단. 가봅시다. 이거 있을 이유는 뭐 별로 없죠? 옛날 그 초코바 다시 계산한 것 때문에 그게, 어, 진짜? 나, 나 같으면 얘기했을 건데. 뭐, 얘, 너 뭐, 뭐, 불만 있냐, 이거. 나이스! 어, 쏘가리 터졌네, 지금? 보기에?
계속 와요, 계속.
입질이 계속 와?
계속, 계속, 계속.
쏘가리, 송, 나이스. 송어 빠지겠네. 아, 잡아야 돼. 아, 잡아야 돼. 와, 역시 오늘 이, 이 크랭크가, 그죠? 기가 막히네. 얘는, 얘는 아까 애들에 비하면 정말 귀엽다, 진짜. 어이! 빠졌다. 그런 핑계를 안 댈 수가 없구만. 여기서 더 풀면 안 되겠다. 여기서 더 풀어놓으면 안 되겠어. 여기서 밑으로 가지 맙시다. 여기서 더 푸는 건 안 돼.
나이스. 야, 야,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야, 왜 저래. 여기서 더 풀면 안 돼, 더 풀면 안 돼. 더 풀면 텐션이 유지가 안 돼요. 이 정도가 딱 좋아. 손맛은 조금 애매하지만. 와, 기가 막힌다. 와, 크다, 크다, 얘 크다. 와. Nice, nice. 와, 몸부림치는 거 봐라.
이게 큰데요.
어, 커, 얘 커.
네, 근데
장난 없어, 지금. 와. 야, 크다, 커. 이리 오시게. 아니, 바로 안 오겠지. 바로 안 오죠, 바로 안 오죠. 됐어? 됐어? 됐어?
진짜 크죠? 아, 씨. 뜰채가 작어. 어? 우와. 뜰채가 작아요, 뜰채가 작어. 아, 뜰채가 작어. 얘, 얘 만지면 안 돼서. 우와. 인생님 나이스. 아, 뜰채가 작아요, 지금. 아, 아, 씨.
와, 진짜 크다.
지금 이 크랑크에, 이렇게, 오, 오, 안 돼, 안 돼.
크다, 크다, 크다.
송어야, 미안하다. 송어야, 미안하다. 어, 나중에. 아, 아, 너무 커, 너무 커. 빨리 튀어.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애가 정신을 못 차리네.
예. 아, 지금 저런 사이즈가 지금 계속, 예? 있어요, 지금. 아, 괴물송어가.
와, 제일, 제일 큰 것 같은데, 오늘 장원인데, 장원.
아까 처음 게 장원 아니니?
아, 이게, 이게 더 장원 같아요.
아이, 그지?
예, 이게. 예, 이게 더 큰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더 큰 것 같아?
예.
어, 아까 처음 것도 기가 막혔는데. 자, 지금, 예, 크랑크베이트에 지금. 계속 지금 얘가, 얘가 큰 놈 잡고, 얘랑, 그, 딱 정확히 딱, 크랑크베이트 그, 모양 나오는 애랑. 지금 스푼, 스푼을 몇 번 썼는데 스푼보다는 오늘, 이렇게 막, 그죠? 이 wobbling이라고 하죠? 이런 떨림이 있는 크랑크베이트가 정말 반응 좋네요, 오늘. 아, 어, 이거 아까, 그죠? 지금 이것도, 이것도, 요 크랑크베이트, 얘랑 검은색. 아, 오늘 크랑크베이트 정말, 예, 일단 이제 라면 먹읍시다. 한 마리 또 잡았으니까 라면 먹고 시작합시다. 야, 스푼 진짜 안 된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드디어. 아, 드디어 스푼에. 아, 발악을 하네요. 아, 드디어 스푼에 나오네요. 어, 이 파란 색깔 스푼이 지금 약간 에메랄드 빛이 들어간 색깔인데, 어, 의외, 의외의 색깔의 또 송어가 나오네요.
어이씨, 놀래라.
우후. 팔이 오지고요.
얘는 바로 릴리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Nice, nice.
아, 맞다.
오뚜기?
예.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예, 예, 예. 예. 가만히 있어야 놔주지, 새끼야. 가만히 있어야 놔주지. 가만히 있어야 놔주지. 빨리, 빨리, 빨리. Sorry, sorry. Sorry, sorry. Nice. 드디어 스푼에 나오네요. 아, 진짜. 아, 그 뭐 전혀 예상치도 못한 색깔에. Nice, nice. 일루미님 나이스. 저 뭐 전혀 예상치도 못한 무슨 파란색 약간 들어간 그런, 어, 애매한 색깔에서 입질이 오네요. 그냥. 나이스네요.